무엇보다 이번 사건의 열쇠는 임성한 작가 본인에게 있을 터.
오, 저쪽에 저 앞집 같은데요.
사건이 있었던 집으로 향한 취재진. 집 안팎은 여전히 경비가 삼엄해 보였습니다. 이곳에선 그녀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까? 직접 확인에 나선 취재팀.
누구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저 tvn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.
예.
여기 임성한 작가님이 사셨다고 해서 잠시 찾아왔는데,
이사 왔거든요.
아, 이사 가셨나요?
예, 이사 왔어요. 작년에요.
아, 언제쯤 이사 오신 거예요?
달에요?
11월요?
예. 자세한 건 몰라요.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네?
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, 이 집이.
아, 그런 얘기 누구한테 들으셨어요?
아니, 여기 저기 옆집 뭐 여기 주변에서 뭐 들었어요.
사건 이후 10개월 만에 전혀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. 과연 어떻게 된 것일까?
예, 안녕하세요. tvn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.
네, 임성한 작가 거기 안 살아요.
언제쯤 이사 갔는 거예요?
아예 안 살았어요. 거기 비워놓고 왔다 갔다 하기만 했지 안 살았어요.
아, 거기는 아예 살지는 않고 집만 사놓은 거였어요.
아, 짐도 없었어요. 그냥 왔다 갔다 하기만 한 거지, 거기는 사람 안 살았어요.
임성한 작가는 그간의 신비주의 행보답게 지난해 자살 사건과 함께 종적을 감춘 상태.